고양시 팟캐스트 방송 해피버스데이 메인 MC 개그맨 김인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서브 MC 개그맨 윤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메인이라고 하니까 나도 모르게 서브라고 해요.
아, 다들 그렇게 알고 계세요.
아, 뭘 그렇게 알아요? 여러분 그렇게 알고 있어요?
<laughs> 보시는 분들 다들 알고 계셨어요.
나만 몰랐던 거야, 그럼?
예, 인성 씨만 모르셨어요.
<laughs> 네네네네.
야, 근데 정말 이분들 빨리 소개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맞아요.
거두절미하고 오늘 이 초대 손님들 바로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clears throat> 뭐 이분들 소개해 드리려면은 일단 뭐 나오는 숫자부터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렇죠. 네.
잘 들으십시오.
아, 그래요? 네네.
평균 연령 80세, 평균 공연 횟수 800회, 평균 봉사시간 2000시간.
와, 네. 2000시, 와.
이분들이 고양시에 거주하신 기간을 따지면 200년.
네. 와.
와, 200년.
200년 동안.
보통 그 큰 아름드리 나무 보호수 같은 거 나이가 200년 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네.
뭐 정일품송 뭐 이런 것들이, 야, 200년 되셨어요.
네네네.
예, 어마어마한 분들이십니다. 고양시를 대표하는 실버 봉사단입니다. 고양 실버 아코디언 연주단!
와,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정말.
네, 정말.
정말 제가 이렇게 보는데 정말 그 의상까지 또 이렇게 저희 또 팟캐스트를 위해서 이렇게 의상까지 또 맞춰주시고, 아, 네.
네네. 너무 멋있어요. 느낌이 약간 마도로스 그런 느낌이 납니다.
네, 마도로스.
예, 사나이의 느낌.
아, 그렇죠. 약간 바다를 향해서 딱 가는 그런 느낌.
예, 그런 느낌 납니다. 예. 젊은 남자의 냄새가 팍 납니다.
그렇죠.
네네네.
이것이 남자다.
이런 느낌 있죠?
네. 자, 그런데 이 고양 실버 아코디언 연주단이 어떤 단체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들은 그 직장 생활을 이제 은퇴하고, 일산복지관에 아코디언 동아리가 있어요.
네네.
거기서 이제 저희들 각자 노후의 그 취미로 그걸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아리에서 열심히 서로 연습하고 이렇게 같이 이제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우리가 이렇게 아코디언을 배워서 그대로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도 사회에 뭔가 좀 봉사했으면 좋겠다.
네.
그 인생 이모작을 사는 과정에서 좀 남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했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이제 봉사단을 조직하는 동기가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서로 이렇게 뜻이 맞은 우리 몇몇 사람들이 서로 의견이 그렇게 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네.
아유.
우리가 창단이 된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고양시에서 만들어져서 고양시에서 활동하고 있는 진또배기 고양시 봉사단.
맞아요. 네. 제대로 고양시 200년이라 그랬잖아요. 200년.
아니, 봉사단이 그 설립된 지는 얼마 됐습니까?
합쳐서 200년.
예, 2006년 3월 달에 명지병원에 처음 우리가 공연을 갔지요.
아, 2006년.
그러니까 15년 전에 창단을 해가지고 1회 공연을 했습니다.
네네네. 벌써 15년이 됐네요, 15년이.
2006년도.
정말 이 봉사를, 제가 보기엔 봉사를 이렇게 받으셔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봉사를 직접 해주신다는 게, 아니, 그래, 이제 우리들도 이제 우리가 이제 봉사를 많이 다니잖아요.
아이, 무슨 소리. 아니, 이렇게 정정하신데 무슨 뭘 봉사를 받으셔요.
그럼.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그런 편견을 버려요.
네. <laughs> 그래요.
예, 예.
어쨌든 저는 이 합쳐서 다 200년 사신 거잖아요. 그렇죠?
고양시에서만. 네네.
고양시에서 다 합쳐서. 너무 대단합니다. 지금 몇 년 사셨죠?
네. 저도 고등학교 졸업하고 넘어왔으니까 20년 넘었네요.
네. 180년 더 살아야 같이 이렇게 <laughs> 견줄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자신 있어요?
알겠습니다.
180년?
아, 그러니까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죠, 네.
예. 제가 180년을 못 살 것 같아요. <laughs> 제 자체가.
<laughs> 네, 맞아요.
한 분 한 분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이 악단의 단장을 맡고 있는 공길남입니다.
네. 네,
아,
지금 나이는 80하고도 5년이 지났어요.
반갑습니다.
에? 85세.
예, 예.
85세세요?
와, 그러면은 실례지만 몇 년도 출생이?
와. 출생이 몇 년도시죠? 80.
1935년 2월 달.
그 해방되기 전에
그렇죠. 일제시대 때.
그때를 다 겪으신 거예요?
네.
근데 너무 정정하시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와, 그 전에는 무슨 일 하셨습니까?
저는 이제 그 회사에서 그 이제 공무직을 맡아서 했죠.
네네.
아, 네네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단장님을 맡고 계시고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옆에 계신 우리 선생님.
네, 실버악단의 악장을 맡고 있는 68세 김복슬입니다.
나이 차이가 좀 나시네요. 68세.
막내입니다, 막내.
<laughs> 야, 막내야, 커피 타와. 이 막내. 저희가 생각하는 그 막내 맞나요?
그렇죠.
68세가.
막내하고 못하는데 68세 이제 어르신께서
막내 아코디언 정리 좀 해라. <laughs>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 68세신데. 아, 그런 거 하시나요, 실제로?
더 막내가 뭐 부지런히 다 해야죠.
아, 정말요?
<laughs> 예.
아.
일찍 와서 정리도 좀 하고.
정리하고 커피 타고.
네. 커피 좀.
그럼 전에는 또 이렇게.
초등학교 교사 교편을 한 40년 썼다가 교장으로 정년퇴임을 했습니다.
아, 교장 선생님.
막내가 교장이에요.
교장 선생님께 경례!
<laughs> 막내가 교장 선생님이에요.
<laughs> 네.
막내가 교장 선생님이요.
아, 예. 아.
학교에선 알죠, 교장 선생님.
그렇죠.
제일 위잖아요.
갑자기
근데 여기서는 실버 아코디언 봉사단에서는 막내.
그.
옆에 계신 분 본인 소개 좀.
예, 저는 총무를 맡고 있습니다.
아, 총무요. 제일 중요하죠.
예. 이름은 김주만, 기둥자 1만 만자,
네네네.
네네.
금 같은 기둥이 10,000개 있습니다.
아, 네.
와.
나이는 8학년 3반입니다.
8학년 3반이요?
예, 예.
오, 너무
죄송한데 우리 복술 형님 비슷해, 네, 비슷해 보이세요.
전혀 차이가 안 나 보여요.
<laughs> 예, 예. 누구의 잘못인지는 모르겠지만 예, 예, 외모적으로는 좀 비슷해 보이세요.
외모적으로. 예.
되게 젊으시네요.
고맙습니다. 네.
83년생이 아니고요?
에이, 그럼 내 동생이란 말이야?
그냥 이렇게 해주는 거야, 너.
83세시고.
예, 예.
네.
와.
직장은 저 은행에 다녔습니다.
아,
예, 예.
제가 볼
은행원이셨고.
예, 예.
때는 그냥 평사원으로 끝나진 않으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 아, 근데 총무잖아요, 총무.
그러시죠? 좀, 네네.
지점장으로 이제 나오고 했죠.
아,
<clears throat> 한 30년, 34년 근무했습니다.
지점장으로 사.
지점장으로 하다가 여기서 총무를 하시고. <laughs> 너무, 아, 그렇죠.
야, 군대랑 똑같네. 야, 미술안에 누구야? 미술안에. 그 축구 라인 그려. <laughs> 이거잖아. 야, 은행 다녔던 애 누구니? 총무해라.
맞아요.
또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 8학년 7반입니다.
네네.
어, 뭐야?
어! 좀 있으면 이제 90을 바라보시네요.
더.
예, 내일 모레 90대지.
네.
예.
본인 성함은
이상길.
와, 이상길 우리 단원님.
네.
네. 그럼 전에 어떤 일을 하셨어요?
예, 청주대학교에서 한 20년 근무하다 왔습니다.
대학교에서?
교수님이셨.
네.
<laughs> 잠깐만요.
야, 이거는, 아, 이건 아니잖아요.
다 쟁쟁해. 야,
이거는 저희 어떻게 하라고.
되게 초라하지 않아? 너의 인생이?
<laughs> 아우, 저희 어떻게 하라고.
<laughs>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전 단원 정한진입니다.
아, 네네.
네네네.
지금 연세가.
연세가.
꼭 얘기해 주세요.
야, 이게 방송에 나가니까 또.
이렇게 얘기하니까 더 궁금해지네요.
그러니까.
저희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 연예인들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예.
또 나 얘기 안 하고.
너무 알고 싶은데. 예.
예.
예, 해방되던 해 1학년이었고요.
어?
초등학교 6학년 때 유견하더라고요. 지금 81입니다.
와. 그러면은 다 이렇게 겪으셨고 우리 김복술 단원님만 안 겪으신 거고.
저는 6.25 때 태어났습니다.
근데 죄송한데 참 비슷해 보이세요. <laughs> 아니, 그런데 어떤 일을 하셨나요?
예.
그리고 이제 제대한 후에 학교에 중고등학교에 한 5년 있다가 좀 저거 해서 학원에 나와서 한 26년 있었습니다.
네. 그 공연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예.
지금도 계속 하고 계십니까?
예, 예. 그리고 800 지금 5회인가 좀 했는데,
6회 했습니다. 6회.
806회.
예, 앞으로 우리 건강이 허락되는 날을 계속 하려고 그래요.
아, 그럼 이제 공연을 다닐 때 보통 어떤 곳으로 공연을 다니세요?
예, 우리가 이제 그 봉사의 사명을 가지고 요양원, 병원, 경로당, 노인시설 그렇게 해서 이제 지금까지 다닌 거죠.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어르신들이 보기에 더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비슷한 그 어르신들이 이렇게 젊게, 이렇게 행복하게, 멋지게 사는 모습을 보면서 자극받기도 하고, 아, 나도 빨리 건강해져서 저분들처럼 저렇게 좀 연주도 하고 행복하게 좀 살고 싶다라는 희망도 갖게 되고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제가 느끼기에도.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근데 이제 네, 얘기 들었을 때는 경로당이나 이렇게 그 양로원 다닌다 그랬잖아요. 거기 공연 다니면은 이제 어르신들보다 더 어릴 텐데.
그러니까 또래죠. 아, 어린 친구들도 있으시고.
예, 그러면 그런 분들이 저희들을 볼 적에 너무 참 부러워하고, 우리는 이제 그런 데 가서 보람을 느낀 것이 뭐냐면은 제가 이제 그 원당 어느 복지가 경로당에 갔는데 그 할머니가 100살이세요.
예. 아, 진짜 그러실 것 같아요.
응?
네?
100살이신데 이 양반이 우리 연주를 딱 들으시고 나오면 내 손을 꼭 잡으면서 하신 말씀이 내 평생 이렇게 기분 좋고 즐거운 날은 없었다. 고맙다. 그런 이제 간 데마다 이런 얘기 듣습니다. 우리가 한 10년은 젊어졌다. 아, 노인애들이. 그럴 때 우리는 그 봉사에 그 대한 마음의 감사와 우리가 봉사를 하러 갔다가 다시 우리가 봉사를 받고 오는 그런 마음이 저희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공연 다니면서 많이 기억에 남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아, 또 기억에 남는, 아까도 뭐 잠깐 간략하게 기억에
에피소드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예.
남는 공연에 대해서 얘기하셨는데.
저희들이 재능기부 다니는 곳이 다 연세가 드신 분들, 특히 저희 경로당도 그렇고 요양원에는 치매 환자, 이제 기억력이 점점 쇠퇴해지는 분들, 가정에서 돌볼 수 없는 분들, 젊은 분들도 거기 계시거든요.
그렇죠. 아이고야.
근데 그분들이 하는 말씀이 옛날에 들었던 노래, 불렀던 거, 그런 것에 향수에 젖을 수 있어서 감동적이고.
아이고야. 공감돼. 네. 네. 네.
사실 치매 환자들은 최근 기억을 잘 못하거든요.
음.
그러나 옛날 것들은 기억하거든요.
음.
근데 우리가 그걸 건드려 주니까 그냥 활력이 된다 이거죠.
네. 아.
우리 어르신들이 뭐 잘 하시는 것도 있지만 저는 이 아코디언의 힘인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렇죠.
이 소리 자체가 왠지 모르게 사람을 아련하게 만들고 그 예전 기억을 떠오르게 만드는 힘이 있거든요.
맞아요.
이 사운드 자체가.
맞아요. 예.
예, 예. 이 악기가 정말 절묘하게 큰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요 아코디언이 감성을 건드려주는 거죠. 네.
본인들 나이보다 되게 젊게 사시거든요.
네네.
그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나이 들었을 때. 젊게 사시는 뭔가 본인들만의 팁 같은 거 있으신가요?
제 경우 이제 동창들이 한 70% 돌아갔어요, 벌써.
아, 그러니까요.
하늘나라 갔는데 꼭 권하고 싶다면 담배를 끊었으면 좋겠어요. 그 담배가 사람 건강을 제일 망치는 것 같아요.
아이고야. 안 돼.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네, 담배.
좀 젊은 친구들 좀 보고 배워요, 진짜.
네. 어떻게든지 담배를 끊으셔야지 그거 40, 50대면 큰 데미지가
들어야 돼. 예, 예.
네.
오니까 정말 그 중요해요.
근데 중요한 게 다른 단원분들이 흡연하시는 분 계시죠?
과거에
우리는 없어요.
다 끊었죠.
했어요, 과거에.
아, 그러니까요.
지금 80에 못하죠.
저는 안 피우고 흡연 안 해요. 왜 그래요?
예.
<laughs> 저는, 아유, 저, <laughs> 와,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왜? 오늘 차에 두고 왔어요? 늘 갖고 다니잖아요.
저는 흡연 안 합니다.
담배 끊으세요.
아,
이거 진짜 젊은 친구들 좀 들어야 됩니다.
굉장히 안 좋아요.
담배가 아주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이거 너무 좋은 말씀이죠.
근데 우리 단원들이 젊게 사는 비결은요, 봉사하면서 즐겁게 하지만 우리가 더
네. 네.
그렇죠. 맞아, 맞아.
힐링이 되는, 뒤에서
이게 포인트.
그죠.
우리가 더 즐거워져요.
이게 포인트.
선물을 받는 것보다
네.
주는 즐거움.
주는 사람이 더 행복하다 그러죠.
삶이 행복해진다.
네, 맞아.
그런 생각을 들어요.
결국은 그럼 그분들을 위해서 봉사하기도 하지만 나를 위한 봉사이기도 하네요.
네. 맞아요.
정말.
맞습니다. 예.